여기 지금 진행 과정을 보고 계신 분이 한 두 분 정도, 두세 분 정도 계시기 때문에 여기를 잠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Quick Launch에서요. Snap이라는 거를 snap이 아니라 grid라는 부분을 보면요. 여기 보면 Window Form Designer의 General에 Change Design 어쩌고 저쩌고의 snap to grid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grid 설정을 지금 제가 좀 바꿨는데, 이게 Visual Studio 엄청 옛날에도 있었던 문제인데 지금도 그런데, 여기 보시면 snap to grid라는 거 이게 디폴트 값이 아니에요. 디폴트 값은 snap to lines예요. Snap lines. 요게 디폴트입니다. 근데 이거를 OK를 누르면 이게 snap lines로 안 바뀌어요. 여기가 어떻게 해야 바뀌냐면은 껐다가 다시 켜야 됩니다. 네. 자, 껐다가 다시 켜면 snap line으로 바뀌는데, 지금 checkbox가 많은 user interface 지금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snap to grid가 더 편해요. 지금 현재 상황은. 그래서 이거를 Visual Studio 디폴트는 snap line입니다. 근데 이거를 라인으로 바뀌었죠. 예, 점점점점 바뀐 게 없죠 지금. 그죠? 예. 요거를 grid Quick에서 grid 누르고 요거 Window Form, Window Web이 아닙니다. 예, Window Form이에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요거 Window Form입니다. Window Web Form 이거 아닙니다. Web Form Designer, Window Form Designer에서 여기에서 snap line이 아니라 snap to grid, snap grid, 요거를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show grid, 그 다음에 snap to grid도 다 true로 해야 돼요. 예, 이게 이제 점 박힌 거에 x, y의 사이즈인데 8,88 그 디폴트로 놔두시고, 예, 확인 누르고, 그럼 여기에 지금 확인 누르면 원래 여기에 점이 이렇게 딱딱딱딱 박히면서 snap to grid가 보여야 되는 겁니다. 예, 근데 그게 지금 안 보이죠? 그걸 어떻게 하냐면 껐다 키셔야 됩니다. 이게 옛날에도 그랬는데 아직 껐다 켜야지 적용되는 게 더 일반적인 건가요? 자, 어쨌든. 예. 그래서 snap to grid로 바꿨습니다. 예. 이 아저씨 웹 모양이 나랑 달라 라고 지금 혹시 약간 혼돈이 있으실까봐 짧게 동영상을 기록을 남깁니다. 지금 아마도 요 방향 아니면 요렇게 해서 앞면 설정, 뒷면 설정, 혹은 요렇게 해서 앞면 설정, 요 옆에다가 뒷면 설정, 뭐 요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이 user interface를 통해 가지고 배우시게 될 부분은 수백 개의 어떤 UX 컨트롤들을 어떻게 설정을 저장하냐, 어떻게 불러오냐, 디폴트로 바꾸냐, 반전시키냐, toggle 시키냐, 뭐 select all 아니면은 뭐 전체 체크하기, 뭐 전체 다 리셋하기, 뭐 여러 개의 옵션을 어떻게 객체 지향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조정을 하냐, 그런 부분을 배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user interface 만드는 부분이 워낙에 지루하고 이랬다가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기 때문에 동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지금 저장을 안 하고 며칠째 계속 작업 중인데, 만약에 이 과정을 보고 싶으시다는 분이 계시면 동영상에 댓글로 써주세요. 예, 그러면 그냥 저도 부담 없이 동영상을 녹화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